만배당 적중 내역입니다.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. 금일 가시마 대 삿포로 시작하겠습니다. 가시마 앤틀러스는 리그에서 구 승 육 무 육 패로 육 위다. 홈에서 삼 승 삼 무 삼 패로 썩 만족스러운 결과를 챙기지는 못했는데 십일 득점 십 실점으로 공격력이 원정에 비해 좋지 않았다. 최근 리그 삼 차례 경기에서는 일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었다. 특히 오 차례 홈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로 무패를 달리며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다. 공격수 친엠케이, 아르투르 카이케가 부상으로 결장하는 점은 불안 요소다. 콘사도레 삿포로는 칠 승 육 무 팔 패로 리그 십일 위에 자리해 있다. 원정에서 사 승 오 무 이 패로 되려 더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십사 득점 이십일 실점으로 폭발적인 공격력만큼이나 불안한 수비가 도드라졌다. 최근 리그 오 경기에서 이 무 삼 패로 부진했는데 멀티 득점 경기가 일 차례도 없었다. 공격수 오가시와 츠요시 외에 별다른 부상 선수가 없다는 점은 긍정적인 대목이다. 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가시마 앤틀러스가 사 승 삼 무 이 패로 우위를 보였다. 특히 이천이십일 시즌 원정 경기를 시작으로 사 승 삼 무로 무패 행진으로 강세를 이어오고 있는 가시마 앤틀러스다. 특히 이 기간 동안 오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콘사도레 삿포로만 만나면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다. 콘사도레 삿포로가 주중컵 대회를 치르고 와 체력적인 부담이 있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. 다득점 양상 속 가시마 앤틀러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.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금일 요코하마 에프씨 대 비셀고베 시작하겠습니다. 요코하마 에프씨는 리그에서 삼 승 육 무 십이 패로 십육 위다. 홈에서도 이 승 삼 무 육 패로 꽤 고전했는데 팔 득점 십구 실점으로 공수 불균형이 심각했다. 리그 무승 행진도 어느덧 칠 경기로 늘었고 무득점 경기도 사 차례나 됐다. 홈에서는 그나마 우라와 레즈, 감바 오사카, 카 등 기세가 좋은 팀들을 상대로 영 마이너스 영 무승부를 거두면서 승점을 쌓아온 점이 위안거리다. 공격수 하세가와 타츠야, 카프리니, 수비수 가브리엘, 보니파세 은두카가 부상으로 이탈한 점도 불안 요소다. 비셀고베는 십삼 승 오 무 삼 패로 리그 선두를 질주하고 있다. 원정에서 육 승 이 무 일 패로 준수한 성적을 거뒀는데 이십 득점 칠 실점으로 공수 균형도 굉장히 좋았다. 리그 사 경기 연속 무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 이 기간 원정에서도 아비스파 후쿠오카, 알비렉스 니가타를 상대로 무실점 승리를 챙겼다. 키쿠치 료, 야마카와 테츠시, 풀러 등 센터백 자원들의 줄부상은 걱정거리다.
최근 십 차례 맞대결에서는 비셀고베가 칠 승 일 무 이 패로 압도적 우위를 보였다. 올 시즌만 해도 벌써 삼 차례나 맞붙었는데 리그에서는 비셀고베가 홈 경기를 삼 영으로 이겼고 컵대회 조별리그에서는 일 승씩을 나눠 가졌다. 비셀고베는 역대 요코하마 에프씨 원정에서도 오 승 이 패로 강세를 보였다. 치열한 선두 경쟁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허투루 치를 수 없는 경기다. 저득점 양상 속 비셀고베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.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 금일 우라와레드 대 요코하마 마리노스 시작하겠습니다. 우라와 레즈는 리그에서 십 승 칠 무 사 패로 사 위다. 홈에서 육 승 삼 무 일 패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십팔 득점 구 실점으로 공수 균형도 좋은 편이었다. 다만 최근 삼 차례 홈 경기에서는 가시마 앤틀러스, 가와사키 프론탈레, 에프씨도쿄 등과 연 비기면서 살짝 부진했다. 지난 라운드 세레소 오사카 원정까지 이 경기 연속 무득점에 시달리고 있다. 수비수 사카이 히로키, 아키모토 다카히로가 부상으로 이탈한 점도 불안 요소다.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십삼 승 사 무 사 패로 리그 이 위에 올라있다. 원정에서 육 승 이 무 삼 패를 기록했는데 십구 득점 십오 실점으로 수비가 살짝 흔들리는 모습이었다. 리그 육 연승을 달리다가 나고야 그램퍼스, 가와사키 프론탈레에 고전하면서 선두 경쟁에서 주춤하는 양상이었다. 올 시즌 단 일 차례의 연패도 없었다는 점은 긍정적인 대목이다. 골키퍼 이쿠라 히로키, 수비수 츠노다 료타로, 고이케 류타, 고이케 유타, 미드필더 니시무라 다쿠마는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다. 최근 십 차례 리그 맞대결에서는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육 승 이 무 이 패로 큰 우위를 보였다. 우라와 레즈도 이천이십 시즌부터 시작해 홈에서는 요코하마 마리노스를 상대로 일 승 이 무로 패배가 없었다. 올 시즌 첫 경기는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홈에서 이 영 승리를 챙겼다. 상위권 팀들 간의 경기인 만큼 꽤 치열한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. 다만 우라와 레즈가 주중컵 대회를 치르고 와 체력적 부담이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한다. 다득점 양상 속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다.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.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.